자, 경술일입니다. 일진법 오늘의 운세 마흔일곱 번째 경술일. 어제에 해당하는 기유일은 제가 따로 올리진 않았어요. 당연히 뭐 녹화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겠죠. 무신일날 제가 라이브 방송을 테스트 겸 해서 처음 저녁 시간 무렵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, 좀 이제 패턴이 조금 바뀐 부분도 좀 있고, 무신 기유일에 제가 좀 컨디션이 좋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기유일 늦게라도 올릴까, 아니면은 이제 경술일 기유일 것까지라도 해서 뭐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뭐 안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또 육십 일 지나면 또 기유일 오잖아요. 그래서 그때 이제 하려고 일부러 빼놓은 것도 좀 있습니다. 그렇게 제가 사실 뭐 이렇게 부지런히 하려고 마음은 먹지만 이게 또 생각만큼 또 이렇게 잘 지켜지지 않을 때가 있죠. 그래서 진행을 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결국에는 오래 못하니까, 예, 제가 또 빼놓을 거는 또 빼놓고, 설명을 할 때도 어떤 거는 길게 설명하고 어떤 거는 짧게 설명하고 이렇게 기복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양해를 해주시고, 오늘은 이제 경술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술일 같은 경우에는 무신일부터 해서 기유일, 경술일 이렇게 이제 삼 일간 있죠. 꼭 삼 일이라고 해서 이 삼 일이 전체 통으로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, 누구는 이제 무신 기유일, 누구는 기유 경술일 이렇게 이제 양일간에 걸쳐 가지고 해당되시는 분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러한 삼 일에 걸쳐서 해당되는 사건 사고가 오늘 경술일하고도 인연이 좀 큽니다. 그래서 그런 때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머리 아플 일, 무기력증, 해야 할 일은 많을 수 있는데 여러 가지로 좀 피곤하거나 의욕 저하가 생기거나 각종 자질구레한 일, 뭐 처리할 거 생길 수 있겠죠. 여러모로 좀 바쁠 소지가 있습니다. 어제 컨디션이 안 좋은 분이 있었다고 하면 그 어제 당연히 뭐 완수를 못했다 했을 때 오늘 그 밀린 일을 처리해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밀린 일 처리하는 환경에서 피곤하지 않는지 이렇게 몸과 마음이 경술일 하여튼 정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얼마나 내가 발품 팔러 다닐 일이 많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. 일간별로 넘어가서 오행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목일간 경술일 같은 경우에는 외부적으로 일거리가 막 몰려올 때입니다. 오늘 경술일이 평일에 해당하든 주말에 해당하든 일거리가 이것저것 좀 몰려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한 내가 하려고 했던 계획 같은 거 있죠. 그런 게 좀 틀어질 수가 있다. 이런 걸 좀 예상하시고, 억울한 일이라든지 또한 기존에 이렇게 인연 맺었던 사람도 있죠. 뭐 이성관계부터 해가지고 인연 맺었던 그 관계가 오늘 정리될 수가 있습니다. 헤어질 수도 있고, 뭐 아예 싸우다가 뭐 절교선언 한다든지 쌩 깐다든지 <laughs> 이런 거 있죠. 오늘 충분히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. 누군가는 또 부부 관계 오늘 이혼 도장 찍을 수도 있겠죠. 경술일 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양한 오늘 벌어질 일들이 참 많을 텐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하여간 종지부를 찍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오늘을 이제 좀 긍정적으로 쓰는 분도 있긴 하겠지만 대부분 하여튼 시끄러운 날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. 목일간 특히나 본인의 의지대로 뭔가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환경에 맞춰서 조건이라든지 상대, 사람에 맞춰서 좀 변경하거나 움직일 일이 생길 수가 있다. 뭐 약속 시간도 몇 시에 뭐 만나기로 했다 그러면 그걸 좀 더 늦추거나 아니면 이르게 당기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수정을 하거나 변경을 할 수 있는 일정인 것도 마찬가지겠죠. 내가 결재를 받는데 보완이라든지 수정사항 전달 받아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생기니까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목일간 특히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죠. 하여튼 오늘 좀 바쁜 날입니다. 여기저기 이렇게 외부 활동이라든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기다. 자, 화일간의 경우에는 슬슬 일에 대한 결과를 볼 때예요. 뭐 결과라 해서 완벽한 결과, 뭐 성과 이런 건 아닐 수 있겠지만 요때부터 이제 중간 점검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경술일 시점에 내가 누군가하고 관계를 막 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요 시점에서 이제 걸리는 일이 생겼다. 그러면 아, 그냥 중간에 포기하자. 아, 이 사람하고 안 할래. 이렇게 중도 포기, 중도 하차가 생길 수도 있어요. 일자리에 대해서도 내가 뭐 알바라든지 뭐 정규직이나 임시직이 됐든 그런 일을 이제 하다가라도 오늘 같은 날 이제 직원하고 사장이 싸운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. 아니면 동료들끼리 뭐 싸운다든지. 그래서 이제 뭐 한 사람이 빠지거나 나가거나 막 이렇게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할 그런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을 만큼 정신이 좀 없을 수 있겠죠. 시끄러울 수 있다. 그러니까 대부분 좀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할 때인 만큼 이럴 때 이제 마찰이라든지 구설수 생기지 않게 조심하시고, 화일간은 오늘 같은 날 좀 누명 쓰거나 그 시비 붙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디 가더라도 싸움이 크게 번지지 않게 그렇게 막 손해볼 일이 아니라고 하면 그냥 뭐 사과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지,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를 막 평소처럼 따지다가는 오늘 같은 경우 조금 이제 피 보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좀 조심하는 게 좋겠죠.
그래서 화일간 경술일, 어, 내일인 신해일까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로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화일간 분들 경술일 한번 겪어보시고 특별한 일 없었는지 그런 거 있으면은 근황 좀 알려주세요. 예, 궁금하니까요. 자, 토일간 경술일 보자고 하면, 이제 토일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술일 같은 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죠? 개인적으로, 이성적으로든 아니면 동성이라도 동료라든지 그런 사람을 이제 편애하는 일이 좀 발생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직 생활이라든지 사회생활 안에서도 이런 사조직을 형성하듯이 친한 사람하고 이렇게 좀 관계 형성하는 거 있죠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뭔가 좀 새로운 꼼수를 부릴 수 있는 그런 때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불평불만이 평소에 많이 쌓였던 분 있죠. 오늘 화풀이라거나 감정풀이가 될 수 있습니다. 본인이 물론 할 수도 있겠고요. 뭐 위치에 따라서 본인이 그걸 당할 수도 있습니다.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봉변당하는 경우 있죠. 그럴 때는 내가 이해해줘야 되는 상황 있죠. 같이 맞짱 뜨고 싸우는 게 아니라 윗사람이라든지 직장 상사가 화풀이를 한다. 집안에서도 뭐 부모님이라든지 뭐 오빠라든지 언니라든지 뭐 형, 누나 이런 사람이 화풀이를 한다 이러면 좀 생뚱맞지만 좀 어느 정도 좀 받아줘야 될 그런 상황이 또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화풀이라든지 감정풀이 이런 게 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또 위로와 격려가 좀 필요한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요런 날 뭐 상담 예약을 잡았든 아니면 오늘 같은 날 친구를 만나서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상담을 하고 고민에 대해서 이렇게 논의하고 이런 일 충분히 생길 수 있겠죠. 이거는 또한 그 진로에 대해서 내 회사에 대한 생활 있죠. 앞으로 내가 이거를 계속 다니는 게 좋을지, 뭐 부서 이동을 해야 되는지, 뭐 부장님이나 팀장님한테 뭐 건의해야 될 일이 있겠다 싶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상의하고 진로에 대한 그 본인의 거취를 의논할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좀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또 다양하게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머리를 좀 쥐어 싸매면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하는 그런 시점이 되는 만큼 너무 정해진 일에 대해서만 임무 완수할 생각보다는 오늘 감정에 대해서 좀 많이 솔직해지고, 내가 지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구나, 아 오늘 좀 기분이 좋지가 않구나, 이러면 거기에 좀 집중을 하셔야지 맨 그냥 해야 될 일에 대해서만 뭐 우리가 일하는 기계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너무 그런 쪽에만 국한되다 보면 오늘 같은 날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또 이제 몸이 너무 피곤하다 마사지를 받든지 뭐 스파를 가든지 해서 좀 힐링해 주는 것도 좀 필요하고, 오늘 아싸리 그냥 뭐 좀 별로다 그러면은 뭐 반차 내고 중간에 이제 휴식하고 어디 뭐 놀러 가든지 기분 전환하고 맛있는 거 먹고 딱 그렇게 하기 좋은 날이다 이런 얘기죠.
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뭐 선택을 하든 아니면 지나왔는데 오, 오늘 반차 쓰고 뭐 신나게 놀았는데 어 신기하다 이럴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의 경우에서는 오늘 좀 평소하고는 다르게 여러 가지로 좀 경우의 수를 많이 모색해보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경금일간 같은 경우에는요, 경술일 감정적인 관계 이런 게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직장 상사라든지 동료라든지 뭐 가족관계에서의 어떤 흐름 안에서 본인이 좀 이제 대립각을 좀 세울 수가 있어요. 못 참겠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요럴 때 이제 뭐 싸움이 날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이제 신규에 대한 에너지가 유입될 수 있어요. 내가 뭐 개인적으로 하는 취미생활 활동에 대한 모임이라든지 회사 안에서도 그 신규 사원이 들어오는 거 있죠. 아니면은 외부에서 이렇게 이동이 돼서 새로운 멤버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부분이 또 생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뭐 어찌됐든 앞으로에 대한 향후 일에 대한 방향성이 점차적으로 이제 확고해질 때가 옵니다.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될 사안에 대해서도 아 그래 하지 말자, 아니면 확실하게 하자, 이렇게 좀 마음을 굳히기에 들어갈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이제 애매했던 분들은 오늘 아마 있었던 일이라든지 뭐 남자친구나 애인에 대해서 이 사람에 대한 게 조금 애매했다, 그런데 이제 오늘 만나고 결정하자 해서 이제 오늘 만나고 결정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경금일간은 오늘 경술일에 다양한 이런 선이 그어지는, 분명해지는 이런 좀 명확한 시간이 좀 될 수 있겠다 이런 거죠. 예, 그래서 어, 워낙 바쁘고 항상 경금일간 바쁘잖아요. 특히나 이제 주변에 대해서 이제 항상 일처리해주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다 보니까 한가하게 그냥 뭐 여유 부리고 있을 때가 아닐 수 있긴 한데, 중요한 거는 그 안에서의 본인의 포지션을 잘 찾아가는 게 핵심인 거겠죠. 그렇게 경금일간 경술일도 예, 뭐 특별한 일은 없었는지, 오늘 과연 이러한 새로운 동료를 만날 그런 일에 대해서는 어떤 변동사항이 없는지 이런 게 있으면은 소식 좀 전해주시고요. 수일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일간 경술일은 오늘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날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 심신 안정, 요거에 좀 주안점을 두시는 분 있을 수 있잖아요. 오늘 음악 감상을 한다든지 뭐 콘서트나 어디 뭐 공연을 보러 간다든지, 하다못해 그냥 기분 전환하기 위해서 어디 뭐 쇼핑을 하든 드라이브를 하든 뭐 친구를 만나서 놀러 나갈 수도 있겠죠. 술을 먹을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또 누군가는 연예인을 뜻하지 않게 만날 수도 있는 그런 날입니다. 경술 신해 자체가 이제 차천금이라서 요런 때 이제 그런 연예인이라든지 내가 그런 연예인적인 속성에 관심을 갖게 되는, 뭐 간접적으로라도 오늘 특정 연예인에 대해서 막 관심을 갖고 검색을 해본다든지 그 뉴스 기사에 뭐 댓글을 단다든지는 반응하는 것들 있죠. 그런 게 좀 생길 수도 있는 날이 되는 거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그냥 일을 하는 것보다는 뭔가 내 기분 전환을 하는 게 좀 좋은 그런 때입니다. 그리고 사실 그냥 평범하게 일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오늘 굉장히 또 많이 쌓여 있어요. 예, 좀 회포를 풀어야 합니다. 그리고 다양하게 좀 새로운 사람도 만나서 기분 전환도 하고 다 그러면 좋은 날이겠죠. 그래서 정말 부자라는 것은요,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시간이 많은 거라는 걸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. 우리가 부자 그러면은 돈이 많아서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실제로 살펴보면 돈이 많은 사람도 그 돈을 다 쓰면서 살질 못해요. 왜냐? 시간이 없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거는 돈도 있지만 시간도 있어야지 그 시간을 활용해서 돈도 쓰고 여유를 부리고 하는 것이지, 돈만 많으면 그 돈을 자기 자신한테라든지 하고 싶은 거를 투자하면서 살지 못한다는 거, 그걸 좀 알아둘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좀 여유를 부려주면 좋다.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좀 한 템포 쉬어가는 그런 날이 되면 좋을 텐데 쉽지는 않겠죠. 예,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꼭 이런 일이 발생이 된다라는 것보다도 어떠한 희망사항 내지는 이렇게 또 생활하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. 그렇다 보면은 그나마 좀 더 이렇게 기분 전환이 되는 경술일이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. 경술일 어쨌든 뭐 머리 아플 일, 무기력하고 각종 처리할 일들, 어제 관련된 일의 연장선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기유일부터 넘어오는 경술일이다. 예, 그래서 바쁘신 분들, 뭐 평상시랑은 별로 큰 차이 없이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 있을 텐데, 그래도 조금 더 솔루션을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기분 전환에 대한 핵심은 항상 우리한테 주어진 과제이자 숙제로 남아있으니까 건강관리 잘 챙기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기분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경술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